과학원장 그리고 증언자로 좀 나와서 답변을 해주세요.
아, 예.
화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번 국감에서 구미불산 누출 사고가 화학물질 취급 사업장에 대한 부실한 관리 감독의 결과로 발생한 것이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더불어서 정부의 부실한 초동 대처가 사고를 훨씬 더 키웠다고 판단됩니다. 과학원에서는 화학물질 정보사고 대응 정보 시스템인 카리스를 통해서 사고 대응 정보를 제공을 하도록 되어 있지요.
예.
그리고 대구청으로부터 최초 사고 대응 정보를 요구받은 시각이 오후 5시 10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원이 대구청에 사고 대응 정보를 제공한 시각이 6시 22분.
예.
최초 정보 요청 후 위험성 평가 정보 제공까지 1시간 넘게 소요됐는데 왜 이렇게 늦어졌습니까?
최초 정보 제공은 5시 40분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5시 20분에 환경부로부터 우리가 들었습니다. 아마 대구청에서 환경부로 갔다가 환경부에서 우리에게
제가 말하는 거는 정보 요청을 받고 난 뒤에 과학원에서 정보 요청을 받고 난 뒤에 카리스 시스템을 돌려서 해당되는 경계구역 설정이라든지 지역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한 내용을 통보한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돌리는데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1시간씩 이렇게 걸립니까?
통보한 시간은 5시 40분입니다.
통보한 시간은 6시 22분이라고 본의원실로 제출을 했습니다. 제발 확인을 좀 하고 답변을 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1회 누출이 아니라 계속 누출되고 있는 상황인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초기, 애초에 처음 발생한 3시 43분경 시뮬레이션 그 기상 정보를 이용해서 제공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그랬습니까? 계속 누출이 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 카리스 시스템이 그 당시에 기상이 곧장 나옵니다.
아니 그 당시 기상이 그러니까 국립환경과학원이잖아요.
그래서 예,
그죠? 그러면 환경을 과학적으로 처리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한번 1회 누출이면 당시 3시 43분 기상조건만 집어넣어가지고 하면 되는데 계속 누출이 되고 있고 기상조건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 왜 한 번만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그 자료를 줍니까?
예. 그 당시에가 아니라, 예, 알겠습니다.
전혀 과학적이지 않는다는 얘기고. 아니 원장 스스로도 환경공학과 교수 출신 아닙니까?
예,
이 기상 정보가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예,
화면을 좀 프레젠테이션을 좀 해주세요. 해당 지금 보여지는 화면이 이게 애초에 과학원에서 제공한 불산가스 확산 예측 결과입니다.
예, 예,
그죠? 자, 사고 당일 오후 4시부터 탱크 누출을 차단한 밤 11시 30분까지의 기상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람 방향이 남서남, 남서, 서남서, 서, 서북서, 동남동.
예.
이렇게 바뀌었을 때는 시뮬레이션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달라져야 되죠.
달라져야 되죠?
예, 예.
그러면 애초에 이걸 가지고 위험지역, 준위험지역을 설정한 것 자체가 잘못됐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바람 방향이 저렇게 바뀌면 여기가 다 준위험지역이 돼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제공할 때 말입니다. 이 물론, 예.
제공할 때는 그게 1회 누출이면 한꺼번에 8톤이라는 양이 한꺼번에 팍 누출이 되고 말면 그렇게 제공하는 게 과학적으로 맞죠.
예. 예. 예.
그죠?
예.
근데 그게 아니었잖아요.
예.
계속 누출이 되고 있었는데 그게 과학적으로 지금 접근해가지고 준 자료입니까?
예. 우리가 준 거는 말입니다. 저거를 팩스로 줬지만은 동시에 뭐 했는가 하면은 사고 지점으로부터 1km가 위험지역이고 1.4에서 4.62가 까지가 준위험지역이라고.
그러나 1.4km까지만 위험지역으로 했고요.
예.
그 나머지 지역에서는 전혀 통제가 안 됐다고 아까 한명숙 위원님께서 질의를 했습니다. 바람 방향이 변하는 거에 따라 가지고 지금 전혀 관리가 안 돼서 실질적으로 사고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왜 환경부는 지난번 기상청 국감할 때 사고 당일 기상상황 변화에 따른 자료를 여기다가 주라고 과학원에 줘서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위원들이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왜 그걸 안 했습니까? 그리고 아까 답변하시는 내용 중에 이건 저희가 사실 정말 황당한 답변이라서 검지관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죠? 검지관밖에. 그런 상황에서는 답변 내용을 검지관밖에 없었다 이랬죠?
아니, 근데 제가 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전부 검지관밖에 없습니다. 그 당시 급하게 그 사람 전부 검지관밖에 없습니다.
아니,
검지관 미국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검지관을 할 것 같으면 그 비싼 특수 차량을 왜 보냈습니까?
그 특수 차량을 보내는 건 말입니다. 그 특수 차량 안에 공기통이라든지 거기에 어떤 제거 같은 게 다 들어있습니다.
아, 제가 묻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 안에 공기 포집기가 있었잖아요.
예.
왜 근데 공기 포집도 안 했습니까? 공기 포집도 안 하고 왔어요.
근데 그 위급한 상황에서는 말입니다.
쓴 내역이 없어요. 위급한 상황에서 검지관으로밖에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대구청에다 얘기를 하지. 대구청에 가스탱이랑 검지관 다 가지고 있었는데
아니, 대구청은 우리가 준 겁니다. 우리 과학원에서 준 겁니다.
대구청에는 남은 거를 주고 오셨고 대구청에서 갖고 있는 장비가 있었습니다.
예.
도대체가 소통이 이렇게 안 돼가지고 가서 겨우 하는 게 8시간 달려가가지고 한 게 검지관 가지고 할 것 같으면 전화통화해서라도 알려주시지. 결국 그 상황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밖에 검지관밖에 없으니 대구청이 가지고 있는 가스탱과 검지관을 이용해서 급하게라도 측정을 해라라고 했어야 되는 거지.
의원님, 우리가 말입니다. 현장에서 사고 났을 때는 검지관 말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검지관 말고 방법이 없으시다며. 그러면 그렇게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사고 당일날 어디 있었습니까?
사고 당일 날 국회에 있었습니다.
뭐하러 국회에 있었습니까?
우리 상임위 의원님 출판기념회 갔습니다.
퇴근 6시에 했죠, 그죠?
예.
근무 일찍 오니까 퇴근을 6시에 하셨더만 환경부 경계경보가 5시 반에 내린 거 알죠? 경계경보가 내린 걸 알고 퇴근을 하셨고,
아, 저는 몰랐습니다. 저는 최초로 이걸 듣기에는
이 기본적으로 환경과학원장이 기본적으로 자질이 안 돼 있는 거예요. 환노위원 출판기념회 가는 게 더 중요하고 실질적으로 벌어진 일에 대해서 이게 실시간으로 뉴스가 얼마나 많이 나왔는데
그때 사고, 아니 의원님, 제가 말입니다. 처음 듣기를 6시 46분에 유선으로 들었습니다.
사고 당일날 정시 퇴근하고 그 뒤에 9시 반에 심각경계경보 내린 거 알죠? 심각경보 단계, 심각단계 상태로.
예.
심각 단계 상태에서라도 제대로 파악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최소한 경계 경보가 내리고 난 뒤에는 과학원과 같이 얘기를 해가면서 실시간 상황을 파악해가지고 지도를 하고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확한 정보를 안 주니까 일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일이.
우리 상황실에서는 6명이 밤새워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판단을 누가 합니까? 그 정무적 판단을. 불산사고 관련해서 과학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될 의무가 있는 과학원장이 6시 정시 퇴근해가지고 집에서 뉴스 보고 알거나 그 다음 날도 아니고 그 다음 날도 아니고 29일 날 알아요? 28일 날도 정시 출근했다가 정시 퇴근하셨더만. 거기다가 상황이 그렇게 나빠졌다 본인이 알았다고 하는 29일 날은 명절 기간이었는데 10월 2일 급하게라도 출근을 하든지 했었어야지. 10월 2일 연가 내고 휴가 쓸 거 다 쓰고, 이게 무슨 국립과학원장이야. 국립자도 빼고 환경과학이란 말도 빼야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잖아. 부끄러운 줄. 애초에 정확하게 시뮬레이션 제대로 해가지고 정확한 정보를 줬으면 구미시가 이렇게 했겠어요? 본인들이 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가스텍 검진강밖에 쓸 수 없었으면 대구환경청이 보유하고 있는 가스텍 가지고 측정해라. 측정해서 주변 반경 다 둘러보고 위험하니 지역 주민 제대로 대피시켜라고 지시를 해야지. 지시를. 어디서 지시했어요? 어디서? 아니 부끄럽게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
예, 뭐 자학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환경부의 그 담당 과하고 말입니다. 우리 국립환경과학원하고 긴밀하게 하고 있고,
제대로 된 측정과 정보를 얘기하는 거예요. 시뮬레이션 제대로 했습니까? 못했죠? 측정 제대로 했습니까? 못했죠? 측정을 할 수 있는 정보라도 제대로 줬습니까? 그럼 대구청에? 못했죠? 과학원으로서 뭘 했습니까? 그럼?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우리가 정확하게 말입니다. 그날 소방대, 구미시, 119 구조단, 필요한 정보는 다 줬습니다. 우리가
그게 무슨 필요한 정보입니까?
매뉴얼대로 다 했지요.
그게 무슨 필요한 정보예요?
아, 근데 여기에 1.4km
제대로 된 정보를 준 게 아니잖아요. 저게 지금 위험 반경을 제대로 측정한 겁니까? 제대로 설정한 겁니까?
위험 반경도 말입니다. 어느 방향보다도 사고 지점으로부터 1.4에서 4.6까지가 주위험 지역이라고 정보를 준 겁니다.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그거는 말입니다.
아까 바람 풍향에 따르면 이 주위험 지역이 이게 안전한 지역입니까?
예, 예.
그리고 1.4km는 사람들이 다 피해를 대피를 했어요?
초기에 다 했습니다. 초기에 정보,
그 사람들 다 합쳐서 56명밖에 안 됩니까? 이 일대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자, 이제 한정애 의원 정리해 보세요. 아무리 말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정리해 보십시오.
과학원장은 위기 대응 매뉴얼에 따라서 정확한 정보, 판단을 할 수 있는 정확한 정보를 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 하나도 안 이루어졌잖아요. 정확한 측정 하나도 안 이루어지고 공기 포집해서 사회로 측정할 수 있었지만 공기 포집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포집도 안 했어.
예.
가스텍으로밖에 할 수 없었으면 대구청에서 가스텍 장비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걸 얘기를 했었어야죠. 근데 그런 판단을 내리는 것조차 안 했죠.
의원님.
이건 직무유기예요, 직무유기.
제가
그리고 무슨 출판기념회 얘기를 하고 있어, 출판기념회.
자, 선생님 고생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장 들어가세요. 예.